2019년 4월 22일 안영일늬우스. 네, 오늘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즐거운 월요일이죠? 모두 아름다운 주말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자, 오늘의 주제는 매주 로또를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하면 매주 로또를 사고 있습니다. 나눔 로또가 가장 로또 중에 판매량이 많죠. 네, 당첨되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상금 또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래서 저는 매주 로또를 삽니다. 왜? 당연히 첫 번째, 살 때마다 저는 꿈을 꿉니다. 아, 지금보다 훨씬 부자가 되는 꿈. <laughs> 그런 꿈 꿔도 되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살 때마다 희망을 품습니다. 네. 새로운 희망을 품죠. 나는 로또가 당첨되면 지금까지 지금은 못했는데 돈이 있으면 할 수 있는 일들, 네, 그런 것들을 늘 상상합니다. 네, 꿈을 꾸는 거랑 희망을 품는 거랑 비슷하죠. 네, 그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힘, 네, 그것이 매주 로또를 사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가 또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이유는요, 내 안에 열정이 살아있다는 것을 늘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살면서 한 번씩 어려운 일에 직면할 수 있죠. 근데 로또를 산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부자가 되는 것을, 더 부자가 되는 것을 갈망하고 있구나라는 순수한 나의 감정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것이 제가 매주 로또를 사는 세 가지 이유입니다. 살 때마다 꿈을 꾸고, 새로운 희망을 품고, 그리고 내가 열정적임을 늘 확인해 보는 거죠. 나는 포기하지 않는다. 부자가 되는 꿈을 꾼다. 그걸 위해 로또를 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네 번째 이유가 사실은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로또를 사는 이유 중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뭘까요? 매주 로또를 산다는 것은요, 일종의 습관이죠. 정해진 시간은 아니겠지만 늘 편의점을 간다. 가서 로또를 산다. 또는 로또 파는 곳에 가서 그걸 산다. 그 행위죠. 특정한 장소와 특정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특정한 방식의 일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매주 똑같이요. 근데 이것은 여러분이 이제 의식주와는 관계없이 그냥 부자가 되기 위한 꿈 때문에 순수히 지키는 그러한 습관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이 습관의 힘을 키울 수 있는 것도 매주 로또를 사는 루틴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주 로또를 사는 습관은요, 어떤 좌절에도 굴복하지 않고 꾸준하게 도전하는 습관이기 때문에 저는 하나도 나쁠 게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네 번째 습관에 대한 얘기를 드렸는데 다섯 번째 여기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핵심이니 잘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로또를 계속 사다 보면 여러분은 드디어 하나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 깨달음은 뭘까요? 네, 다름 아닌 세상에는 해도 해도 안 되는 일이 있구나. <laughs> 그걸 알게 될 겁니다. 진짜입니다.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시면 한번 해보세요. 로또를 매주 사면요, 분명히 여러분도 저와 비슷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열정적으로 꿈꾸고 희망하며 살아도 이 세상에는 해도 해도 안 되는 일이 있구나. 즉, 로또를 계속 사다 보면요, 여러분은 위에 있는 이 네 가지 세트를 얻으면서 동시에 철저한 현실 인지력을 얻게 됩니다. 이 현실은 방송에 나오는, 책에 나오는 세상과는 다르게 사실은 해도 해도 안 되는 것이 많다. 꿈, 열정 전부 다 좋습니다. 다만 철저한 현실과 자기 인식에 기반한 사고와 행동만이 저는 사실 우리를 좀 더 자유롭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로또를 사더라도 승률이 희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번 주에 한번 배팅 해보겠다. 네, 승률이 희박한 걸 알면서도 배팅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로또를 사는 습관을 지켜나갈 수 있지 않나 라는 궤변을 늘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로또를 한번 살 때 너무 많은 마음을 쏟으면 갑자기 막, 나 이번엔 무조건 당첨될 거야. 예전에 그런 사례가 있었죠. 퇴직금 탈탈 털어서 로또 다 샀는데 그거 하나도 당첨 안 돼가지고 네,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죠. 막 세상을 갑자기 저주합니다. 마음을 놓고 사셔야 돼요. 로또 여러분 계속 사보세요. 당첨 안 될 겁니다. 그런 마음을 먹고 사셔야 됩니다. 하지만 사는 이유는 꾸준한 루틴, 습관, 네, 꿈꾸고 희망하고 그냥 그게 즐거우니까 사는 거죠. 여러분 로또를 살 때 꼭 평상심을 갖고 꾸준히 사시기 바라고요. 근데 세상사가 비단 로또만 그렇겠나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네, 오랫동안 흠모하던 사람에게 고백하는 것도 안 될 확률 큽니다. 그런데 하는 거죠. 근데 거절당하면 어쩌겠습니까? 다음에 또 비슷한 사람이 나타나겠죠. 그때 또 고백합니다. 안 될 확률이 크겠죠.
그리고 또 다음에 또 고백합니다. 안 될 확률이 있겠죠. 그래도 하는 겁니다. 계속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상상하지도 못했던 어떤 도전일지라도 마치 로또를 사는 마음으로, 네, 안 될 확률이 크지만 그래도 하는 겁니다. 다만 로또랑 고백하고 또는 도전하는 일련의 행동들과 사실은 다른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해도 해도 안 될 확률이 크다라는 객관적인 사실이지만 다른 점은 뭘까요? 다른 점은 로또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도전을 반복해도 어떻게 하면 이 게임에서 이길 수 있을지, 즉 승률을 높일 수 있을지 방법을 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고백하거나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이런 일들은요, 도전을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거기에서 새로운 배움이 있고 그 배움을 토대로 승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아주 존경하는 사업가 중에 일본의 소프트뱅크라는 그룹을 이끌고 있는 손정의 회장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나는 모든 사업에서 이길 수 있는 완벽한 방법은 없다고 믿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승률이 70%, 7할만 되면 일단 승부를 건다. 위험을 감수하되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지금까지 2019년 4월 22일 안영일 뉴스였습니다. 바이바이.